네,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인데 성경이 새한글 성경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새한글 성경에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우리 같이, 특별히 우리 어린이들이, 우리, 어, 유치부하고 어린이부들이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나의 목자 내게 모자람 없네. 푸른 풀밭에 나를 눕히시네. 물가 푹 쉴 곳으로 나를 데려가시네. 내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네. 나를 이끄시네. 의로운 길로 여호와의 이름 위해서라네. 캄캄한 골짜기를 가야 해도 나 잘못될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의 함께 하시니까요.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내게 힘됩니다. 주님이 내 앞에 밥상을 차려주십니다. 내 적들 맞은편에. 주님이 기름을 내 머리에 부어주십니다. 내 잔이 넘쳐납니다. 정말이야. 좋은 것과 한결같은 사랑이 나를 따라다닐 거야. 나 사는 모든 날에 나 여호와의 집에 머물고 싶어. 언제까지나. 네. 어, 오늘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설교 준비한다고 너무 힘들었어요. 어른들 설교가 참 쉬워요. 훨씬 쉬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 목사님을 이해, 어, 불쌍히 여겨주는 마음으로 설교를 잘 들을, 우리 어른들은 오늘 뭐 이렇게 주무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 오늘 설교를 잘 들어주시면 예, 좋겠어요. 시편 이십삼 편을 딱 보면 제가 챗지피티에게 자, 이게 한번 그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려졌어요. 아, 얼마나 평온하게 느껴져요. 그렇죠? 양들이 지금 저렇게 있어요. 자, 이 시편을 누가 썼을까? 어, 아저씨는 아저씨인데, 어, 누구? 어, 다윗. 그렇지. 다윗이 있어요. 어, 연호야, 그런 태도는 옳지 않다. 어, 그러니까 막 던지는 태도는, 어, 자, 어, 자, 누가 썼을까요? 다윗이 썼어요. 그런데 다윗의 삶을 잘 보면요, 절대 이런 시가 나올 수가 없어요. 다윗의 삶이 절대로 이렇게 평온하거나 이렇게 아름다운 시가 나올 수 없는 삶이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다윗을 한마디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마음에 합한 사람. 마음에 합한 사람. 근데 이 마음에 합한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무슨 말일까? 자, 밑에, 밑에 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이게 다윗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으로서는 최고의 칭찬이에요. 신앙인으로서는 최고의 칭찬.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이 국기가 어느 나라 국기일까? 그렇지. 이스라엘 국기예요. 자, 이 이스라엘 국기의 가운데 별 모양이 있어요. 저 별을 뭐라고 할까? 금방, 아, 별은 별인데 어, 그런 태도도 옳지 않다. 그래, 막 던지는 태도. 자, 어, 그렇지. 다윗의 별이라 그래요. 저걸 무슨 별이라 그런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는 다윗이 최고의 왕이에요. 자, 우리나라 지금까지 왕들 중에 최고의 왕은 누굴까? 아, 세종대왕도 일 수 있고 그렇잖아. 그런데 우리는 세종대왕을 존경하는데 이스라엘에서는 최고의 왕이 누구라고? 다윗이에요. 근데 이 다윗 왕에게 실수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다윗도요, 살면서 엄청난 잘못과 실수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다윗을 최고의 왕으로, 멋진 왕으로 이야기하는 이유가 뭔가 하니, 그 시련과 수많은 잘못과 실수 가운데서도 우리가 본받을 만한 신앙의 모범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다윗은요, 형제들이 있었어요. 몇 명이에요, 형들이? 예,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일곱 명이라는 말도 있고 여섯 명이라는 말도 있어요. 근데 화면이 부족해서 여섯 명만 했는데, 자, 막내였어요. 다윗이 막내. 자, 집에서 막내인 친구 손 들어봐. 막내 괴롭잖아. 그렇지. 막내의 인생이 얼마나 괴로운지. 손 내리고, 응, 손, 응, 너무 힘들지. 그렇지. 막내 인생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겠어. 저 형들, 형들도 봐봐. 얼굴 생긴 거 봐봐. 만만치 않게 생겼지. 만만치 않게 생겼거든. 근데 저 다윗이 저렇게 있는 거예요. 자, 다윗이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 양 치는 사람이었어요. 양을 치는 어느 날 전쟁에 나가게 되었어요. 전쟁에 나갔는데 누구하고 붙었을까? 그렇지. 골리앗하고 붙었는데 골리앗을 어떻게 이겼어요? 그렇지. 돌로 던져가지고 어디에 맞췄을까? 그러니까 어, 맞, 맞박. <laughs> 어, 그래, 맞박. 이마, 이마 중간에 딱 돌을 맞춰가지고 골리앗이 깨끗하고 죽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다윗이 이 당시의 왕이 누구냐면 사울이라는 왕이었는데 얼마나 멋있겠어. 골리앗을 이겼으니까. 그래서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사위로 삼아요. 근데 자신의 부하로 삼는데, 자, 사람들이 다윗이 오니까 저렇게 외쳐요. 자, 한번 같이 외쳐봅시다. 시작. 사울은, 다윗은. 저게 무슨 말이냐면 사울은 천 명을 죽인 사람이고 다윗은 만 명을, 그러면 누가 많이 죽였어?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사울이 열받을까 안 받을까? 왜 열받아?
그렇지. 자기는 왕인데 부하가 더 많이 죽였다니까 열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윗, 그 이때부터 다윗의 인생이 꼬였어요. 이때부터 다윗의 인생. 자, 사울 왕은 얼굴 봐봐. 지금 누굴 시기하고 있어? 어, 다윗을 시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절대로 그럴 마음이 없었는데 저게 왕하지 않을까 싶어서 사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창을 가지고 예, 다윗에게 던졌어요. 맞았을까 안 맞았을까? 안 맞았어요. 안 맞고 다윗이 어떻게 됐을까? 도망을 가는 거예요. 어, 피해가지고 이제 막 도망을 다녀요. 어, 자기를 죽이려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이 다윗이 그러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나중에 이 다윗이 이제 모든 사람들을 사울 왕과 아들 요나단이 전쟁터에서 죽고 난 뒤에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도 순조롭게 왕위를 이어받은 게 아니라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아들 이름이 압살롬이었어요. 누구라고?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쿠데타가 뭘까? 그렇지. 최근에 우리나라도 있었잖아. 맞지? 어, 우리는 우리 우리 우리는 친위 쿠데타지만, 자, 계엄이, 자, 이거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지금 아빠를 쫓아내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속상하겠어요? 안 속상하겠어요? 자, 봐요. 어, 그렇지. 어, 너무 무섭다 너. 어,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누구니 너. 어, 자, 가장 든든한 보호막과 방어막이 되어줘야 될 장인인 사울 왕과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해치려고 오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겠어요. 이거는 너무 속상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얼마 전에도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있었죠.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 계엄령이 있어요. 와, 계엄령이 있어요. 자, 보세요. 대통령이, 대통령은 누굴 보호해야 돼요? 국민을 보호해야 돼요. 자, 군인은 누구를 보호해야 돼요? 어, 아빠도 군인. 구, 군인은 우리를 보호해야 돼요. 그런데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군인들과 경찰을 동원해서 국민들에게 총과 칼을 겨누었어요. 얼마나 속상해요. 우리나라에 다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이게 얼마나 속상한 일이냐면 너무나 지금 다윗 왕도요, 자기의 보호막과 든든한 힘이 되어줘야 될 장인어른과 아들이 자기를 지금 죽이려고 오는 거예요. 얼마나 속상했어요. 우리 같으면 금방 넘어져요. 속상해서 도망가거나 안 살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창을 던지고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는데도, 반란을 일으켰는데도 무너지지 않았어요. 슬퍼하지 않았어요. 비참하고 참담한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뭔가 하니 오늘 바로 성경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네, 내게 모자람이 없네. 자, 아까도 얘기했죠. 자, 다윗은 뭐 하던 사람이에요? 양치던 목자였어요. 어릴 때 양을 치는데요, 하나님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만 데려간 게 아니고요, 갔더니 양을 지키기 위해서는 뭘 지켜야 돼요? 늑대, 또 사자, 곰도 지켜야 되고 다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지키는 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누가 자기를 도와줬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도와준 거를 다윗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이 아까 아들 피해가지고 막 도망다녔잖아요. 광야 사막 도망다닐 때 어디 가서는 어떻게 했냐면 다윗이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척을 했어요. 자기 안 미친 척하면 자기 죽일까 싶어서 다윗이 막 미친 척하면서 돌아다녔어요. 침을 흘리면서 살고 싶어서. 그런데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사자와 늑대로부터 사람들로부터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 큰 소리로 같이 고백해 볼게요. 시작. 자, 지금까지 보세요. 지금까지 다윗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자기를 죽이려고 장인어른이 따라다니고 아들이 자기 죽이려고 따라다녔는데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정말이야, 지금까지 나를 따라온 것은 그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 좋은 것과 한결같은 사랑이 나를 따라왔어. 그리고 앞으로도 나를 따라다녀올 거는 그런 나를 죽이려고 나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좋은 것과 한결같은 사랑이 나를 따라다닐 거야. 이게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다윗의 인생이 그렇게 고백, 그렇게 고백하고, 자, 이 육 절 뒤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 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시, 그 다음 구절요. 시작. 아까 다윗은 도망다녔어요. 떠돌이 생활을 했어요. 아둘람이라는 굴에 숨기도 하고요. 막 도망다녔는데, 그런데 도망다닐 때도 다윗의 마음은 뭐냐면 나는 사는 모든 날에 하나님의 집에 머물고 싶어. 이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여기 굴이지만 하나님의 집으로 생각했어요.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데서 돌베개 베고 자지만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한 거예요. 바로 그 생각이 다윗을 무너지지 않게 만들었고 다윗을 이기게 만들었고 끝내는 다윗이 왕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이 존경하는 최고의 왕이 된 거예요. 목사님이 십삼 년, 아, 이 사진 보여주면 안 되는데, 예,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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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예, 어, 다시, 예, 예, 예. 목사님이 십삼 년 전에 교회를 개척했어요. 우리 교회가 몇 살 됐을까? 어, 열세 살이 되었어요. 어, 그때, 자, 폭탄 사진 하나 보여주세요. 예, 예. 어, 이게 목사님이랑 서연이, 예언이, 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많이 사갔지요? 어, 폭삭 사갔습니다. 많이 나는데 이럴 때가 있었어요. 자, 그때 목사님이 십삼 년 전에 이 교회를 개척할 때, 어, 예, 사진 바꿔주세요. 빨리. 혼납니다. 예, 예. 빨리 바꿔주세요. 혼납니다. 예. 예. 예, 미안. 허락 안 받고 해서 미안. 예. 목사님이 십삼 년 전에 어떤 꿈을 가졌냐면 좋은 교회를 만, 그때 교회, 우리 교회 가족들이 네 명밖에 없었어요. 저 네 명. 저 네 명이 우리 교회를 시작했어요. 할 때 목사님이 좋은 교회를 만들고 싶어요. 건강한 교회. 작은 교회지만 가족 같은 교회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걸 꿈꾸고 교회를 시작했는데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목사님이 갑자기 오른쪽 다리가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아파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목사님이 다리를 절게 되었어요. 무려 한 달 동안. 목사님이 한 달 동안 설교할 때도 의자에 앉아서 하고요. 한 달 동안 다리를 절면서 다녔어요. 좋은 병원을, 목사님도 아는 의사들이 많은데 좋은 병원들을 찾아서 치료를 받아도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그래서 목사님 생각했어요. 아, 교회를 그만둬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 힘들었는데 낙심이 되었어요. 내 마음에 막 사탄이, 마귀가 저를 비웃는 것, 비웃으면서 제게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았어요. 야, 야, 너 건강하고 좋은 교회 해보겠다고 나섰지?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 다리 절잖아. 너 다리 아프잖아. 너 아무것도 못해. 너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렇게 사탄과 마귀가 저를 비웃는 것 같았어요. 그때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내가 이 교회를 만드는 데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 만들 수 없는 사람이야. 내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그런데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 그런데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셔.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아픈 다리도 낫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틀림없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실 거야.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을 보내주실 거야. 이 생각을 딱 한 거예요. 그 생각을 딱 하고 마귀에게 말했어요. 나는 할 수 없죠. 너 말 맞아. 나는 할 수 없어. 그러나 내 안에 하나님이 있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할 수 있어. 내 이 연약함도 제가 만약에 제가 그랬어요. 내가 다리를 절게 된다면 절고서도 할 거야. 절고서도 끝까지 할 거야. 내 이 연약함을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그랬는데 정말 다리도 낫게 되었고요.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건강한 교회를 함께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다윗은 실수도 많고 잘못도 많았어요. 다윗은요, 너무너무 속상하고 힘든 일이 많았어요. 창으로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요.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왔어요. 그런 다윗이었는데 이스라엘 국기에 다윗의 별이 새겨져 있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자신의 인생 동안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 되신다는 것을 알고요. 제일 좋은 것과 한결같은 사랑이 나를 따라다닐 거야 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다윗은요, 그곳이 어느 곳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이 된 거예요. 하나, 세상 사람들이, 친구들이 우리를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겨도 괜찮아요. 목사님이 다리를 절고 다니니까요, 정말 목사님 너무 속, 내가 뭔지만도 못한 거예요. 뭔지만도 못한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보고요, 우습게 보고 하찮게 보아도요, 중요한 건 우리 안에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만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가장 좋은 것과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알겠죠? 예. 모르겠죠? 예, 몰라도 예, 알아도 예. 잠깐 예, 우리 시간 어, 한번 찬양을 해볼게요. 어, 목사님이 율동하면 좋은데, 그래서 목사님이 특별 초빙했어요. 우리 한국에서 제일 율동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 진짜 목사님이 어렵게 어렵게 비싼 돈을 주고 초빙했어요. 두 분 나와보세요. 예, 두 분 나와보세요. 예, 네. 어, 어. 어, 너희 둘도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어, 자, 우리 어, 여러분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찬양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이 찬양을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앞에 율동을 보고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팀도 불러주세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 우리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우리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옆에 분들 보면서 당신과 함께하길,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 한 번 더. 당신과 함께하길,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우들께서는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잠깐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평생에 하나님이 목자 되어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 인생의 평생에 하나님이 그들의 목자 되어 주십시오. 밝은 웃음, 건강한 몸과 마음 가지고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